오늘은 여러분의 눈썰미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. 똑같은 그림들 속에서 제시되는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열다섯 문제 중에 몇 문제 틀리셨는지 카운트 하시고 마지막에 여러분의 집중력과 눈썰미 수준을 확인해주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십 초 안에 알파벳 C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R을 찾아주세요. 다른 숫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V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E를 찾아주세요. 다른 숫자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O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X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I를 찾아주세요. 소문자 알파벳 P를 찾아주세요. 대문자 알파벳 P를 찾아주세요.
알파벳 D를 찾아주세요. 다른 시계 한 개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V를 찾아주세요. 알파벳 N을 찾아주세요. 오늘 눈썰미 테스트 생각보다 쉽지 않으셨죠? 여러분의 집중력과 눈썰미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덟 개 이상 틀리셨다면 여러분의 눈썰미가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집중의 상태를 오래 유지하지 못하는 편입니다. 여섯 개에서 일곱 개를 틀리셨다면 여러분의 눈썰미와 집중력은 평균 수준으로 흥미롭거나 필요에 의해서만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. 네 개에서 다섯 개를 틀리셨다면 여러분의 눈썰미는 평균 이상입니다. 집중하고자 할 때 뇌의 활성화가 잘 되는 편입니다. 두 개에서 세 개를 틀리셨다면 눈썰미가 매우 뛰어나신 편입니다. 쉽게 몰입하고 집중하는 능력이 좋아 뇌가 건강한 편입니다. 하나도 안 틀렸거나 한 개만 틀리셨다면 여러분은 신의 눈썰미를 가졌습니다. 높은 집중력을 지속적으로 발휘할 수 있는 사람, 즉 천재입니다. 이런 분들은 어떤 분야에서든 꾸준한 집중력과 눈썰미를 발휘함으로써 탁월한 능력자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분들입니다. 오늘 여러분은 몇 문제 틀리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퀴즈코리아의 다양하고 재밌는 다른 테스트에서도 여러분의 흥미로운 모습을 또 발견해 보세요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